네, 안녕하십니까. 닥터 준입니다. 이번에는 저의 채널의 구독자가 천 명을 넘었기 때문에 그 천 명이 넘은 기념 이벤트에 대한 공지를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 채널의 구독자가 천 명에 도달했습니다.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네, 이 메모리 디프래그에 대한 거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소드아트 온라인에 대한 모바일 게임이 나오면 그걸 같이 해보는 식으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제가 일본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일본어로만 나오는 경우에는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체험으로 삼아서 해보기는 할 건데 그 이상 계속 할지에 대해서는 약간 미지수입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구독자 천 명 달성 기념 이벤트는 이제 생방송 때 의견을 물어본 결과 음, 큐 앤 에이를 했으면 좋겠다고 하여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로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나 이 채널에 대한 거라든지 아니면은 메모리 디프래그 게임에 대한 거라든지 아니면 소드아트 온라인에 대한 거라든지 기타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은 자연스럽게 이 영상에 댓글로 달아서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신 거에 대해서만 생방송 때 방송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은 일단 십일월 사일까지, 음, 십일월 사일 토요일 오전까지 받아보고 저녁에 생방송을 하면서 답변을 하는 식으로 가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그 다음에 가능하다면 더 좋은 의견을 받아서 더 재밌는 채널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닥터준 채널 구독과 시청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뿐만 아니라 서로 즐겁게 완성해 나가는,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채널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닥터 준이었습니다.